우리가 건강을 위해 으레 챙겨 먹는 올리브오일 한 스푼에 우리 몸의 만성 염증을 잠재우고 심지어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엄청난 비밀이 숨겨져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부터 단순한 건강 오일이 아닌 올리브오일에 숨겨진 효능을 백 퍼센트 우리 몸에 흡수시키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리는 흔히 올리브오일 하면 심혈관 건강에 좋은 불포화 지방산만을 떠올립니다. 물론 올리브오일의 올레산은 우리 몸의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좋은 콜레스테롤을 높이는 아주 중요한 성분입니다. 하지만 특히 염증과 암 발생 위험이 높아지는 시니어의 건강을 생각한다면 우리는 두 가지 핵심 성분에 추가로 주목해야 합니다. 첫 번째는 바로 올레오칸탈입니다. 이름이 조금 생소하실 겁니다. 올레오칸탈은 최상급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을 삼켰을 때 목 뒤에서 느껴지는 칼칼하고 알싸한 맛을 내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입니다. 여러 연구를 통해 이 올레오칸탈 성분이 우리 몸속에서 염증을 유발하는 효소를 억제하는 능력이 이부프로펜과 같은 소염진통제와 유사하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특히 올레오칸탈은 암세포의 리소좀이라는 기관을 파괴하여 암세포 스스로 사멸하도록 유도한다는 놀라운 보고가 있습니다. 이 강력한 성분은 정제된 올리브 오일에는 거의 없고 오직 냉압착 방식으로 추출한 최상급 엑스트라 버진 등급에만 풍부하게 존재합니다. 두 번째는 스쿠알렌이라는 성분입니다. 스쿠알렌은 우리에게 화장품 성분으로 익숙하지만 우리 몸의 세포에 산소를 공급하고 신진대사를 활성화하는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스쿠알렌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피부 노화를 막고 발암 물질을 해독하여 우리 몸의 방어 체계를 강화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체내 스쿠알렌 합성 능력이 떨어지기 쉬운데 올리브오일을 통해 스쿠알렌을 섭취하는 것은 우리 몸의 세포에 활력을 불어넣는 것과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 좋은 성분들을 어떻게 해야 우리 몸이 온전히 흡수할 수 있을까요? 정답은 바로 온도, 그리고 음식 궁합 이 두 가지에 있습니다. 이것은 영양학의 기본 원리인 영양소의 열 안정성과 흡수 시너지 효과 때문입니다. 원리를 아주 쉽게 설명해 보겠습니다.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에 압도적으로 풍부한 올레오칸탈과 폴리페놀은 열에 매우 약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마치 섬세한 예술품을 뜨거운 불 위에 올려두면 그 가치를 잃어버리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우리가 만약 건강에 좋다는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을 튀김이나 볶음 요리에 사용하면 이 귀한 항산화 성분들이 높은 온도에서 산화되고 파괴되어 버립니다. 흡수율이 고작 십 퍼센트 미만에 불과합니다. 즉, 값비싼 올리브오일 다섯 병을 써도 한 병의 항암 효과도 제대로 얻지 못하는 안타까운 결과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하지만 올리브오일을 저온에서 특정 음식과 함께 섭취하면 마법 같은 일이 일어납니다. 첫째, 저온에서 섭취하는 것은 올리브오일의 진짜 보물을 지키는 것과 같습니다. 올레오칸탈과 같은 폴리페놀은 발연점이 낮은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에서 고온 가열 시 쉽게 파괴되므로 샐러드 드레싱이나 무침 요리처럼 가열하지 않고 그대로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둘째, 음식 궁합을 맞추는 것은 올리브오일의 효능을 배가시키는 것과 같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항산화 성분들은 토마토의 라이코펜이나 당근의 베타카로틴과 같은 지용성 영양소와 만났을 때 흡수 시너지 효과를 냅니다. 올리브오일이 이 지용성 영양소들을 우리 몸속까지 안전하게 운반하는 수송 트럭인 셈입니다. 이 두 가지 원리가 합쳐졌을 때 올리브오일의 폴리페놀 흡수율은 그냥 가열해서 먹을 때보다 무려 여덟 배에서 열 배까지 치솟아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에 육박하게 됩니다. 말로만 설명하면 와닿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 스푼을 기준으로 영양성분의 흡수율 차이를 숫자로 명확하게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고온에 볶아 섭취한 올리브오일 한 스푼의 경우 올레오칸탈 함량은 거의 제로에 가까워지며 체내 예상 흡수량 또한 극히 미미합니다. 반면 토마토 샐러드에 올리브오일 한 스푼을 곁들여 섭취하면 어떻게 될까요? 올레오칸탈 성분은 전혀 파괴되지 않을 뿐만 아니라 토마토의 라이코펜 흡수율까지 무려 구십 퍼센트를 적용해 약 네 배 이상 높여줍니다. 똑같은 양의 올리브오일을 먹어도 섭취법 하나만 바꾸면 우리 몸이 얻는 항염증 항암 효과는 하늘과 땅 차이가 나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항암 효과에만 국한된 이야기가 아닙니다. 체내로 흡수된 풍부한 올레산과 폴리페놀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통해 우리 몸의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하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혈관에 염증이 생기는 것을 막고 혈전이 쌓이는 것을 방지하여 뇌졸중과 심근경색 예방에 큰 도움을 줍니다. 우리는 흔히 혈관 건강하면 오메가쓰리만 생각하지만 올리브오일 역시 폴리놀이 매우 풍부한 식품입니다. 올리브오일 한 스푼에는 폴리놀이 하루 권장량의 약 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오 밀리그램이나 들어있습니다. 폴리페놀은 우리 몸속에 나쁜 콜레스테롤이 산화되는 것을 막아 혈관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짠 음식을 즐기는 식습관을 가진 분들에게 올리브오일 섭취는 혈관 관리에 큰 도움을 줍니다. 다음은 뇌 건강입니다. 올리브오일의 풍부한 단일 불포화 지방산은 뇌세포막을 구성하는 중요한 성분으로 기억력을 개선하고 알츠하이머병과 같은 퇴행성 뇌질환을 예방하는 데 기여합니다. 특히 올레오칸탈 성분이 뇌의 염증을 줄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을 가열 없이 꾸준히 섭취하는 것은 항염증 항암 효과는 기본이고 혈관 건강 강화, 뇌 기능 개선 및 피부 노화 방지까지 한 번에 챙길 수 있는 최고의 시니어 건강 식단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먹는 것이 가장 좋을까요? 복잡하지 않습니다. 첫째, 산도가 영 점 이팔 퍼센트 이하인 냉압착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을 선택하십시오. 항산화 성분인 올레오칸탈과 폴리페놀은 최상급 오일에만 풍부합니다. 짙은 색 유리병에 담긴 제품을 고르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은 절대 튀김이나 볶음 요리에 사용하지 마십시오. 샐러드 드레싱으로 활용하거나 나물을 무칠 때 참기름 대신 사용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셋째, 이렇게 좋은 올리브오일을 매일 아침 공복에 한두 스푼씩 그대로 드시는 것도 훌륭한 방법입니다. 지중해 지역 장수 노인들의 건강 비결 중 하나입니다.
위벽을 보호하고 장 운동을 촉진하는 효과까지 얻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먹는 올리브오일은 그 자체로 훌륭한 영양제가 되며 빵을 찍어 먹거나 삶은 채소 위에 뿌려 드시면 탄수화물과 비타민까지 보충할 수 있어 완벽한 영양궁합을 자랑합니다. 올리브오일을 고를 때도 주의점이 있습니다. 라벨에 퓨어나 라이트라고 쓰인 것은 정제된 오일이므로 피하시고 반드시 엑스트라 버진이라고 명시된 제품을 선택하셔야 합니다. 우리가 늘 곁에 두고 흔하게 먹던 올리브오일, 이 황금빛 액체 속에 이토록 놀라운 생명력이 숨어 있었습니다. 오늘부터 올리브오일을 드실 때는 꼭 기억하십시오. 가열하지 않고 그대로 채소와 함께 먹는 것, 이 간단한 변화가 당신의 혈관과 뇌 그리고 몸 전체를 더욱 건강하게 지켜줄 것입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눌러주시고 소중한 분들에게 공유하셔서 모두 건강하시기 바랍니다.